중국 경제가 그나마 활력을 되찾기 위한 마지막 희망으로 작동했던 공장 생산마저도 둔화가 되면서 이 경제 회복의 가능성은 완전히 사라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택가격은 13개월째 연속 하락하고 있을 정도로 부동산 위기는 개선될 여지를 전혀 보이지 않고 있어서 시진핑을 비롯한 중국 지도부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한계에 다다른 중국 경제에 대해서 와이타임스가 분석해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로이터 통신은 현지 시간으로 15일 중국의 공장 생산이 둔화되면서 빠른 회복에 대한 기대가 꺾이고 있다 그러면서 중국의 공장 생산량은 7월에 3개월 연속 감소하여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경제의 회복세가 둔화되고 있음을 보여줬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문제는 중국 당국이 과감한 경기 부양책이 시행되었음에도 이 가계 소비는 약간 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장 생산이 둔화되었다는 점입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중국 당국에 의해서 15일 발표된 여러 데이터는 19조 달러 규모의 경제가 하반기에 고르지 못한 출발을 보이고 있고 이달 초 수출, 물가 및 은행 대출 지표가 부진한 이후 정책 입안자들이 계속 우려를 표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중국 국가통계국의 데이터에 따르면 산업 생산은 전년 동월 대비 5.1% 증가해서 6월에 5.3% 증가보다 둔화되었고 분석가들의 전망치인 5.2% 증가를 밑돌았습니다. 반면 7월 소매 판매는 2.7% 증가해서 6월에 2.0% 증가해서 일부 증가했고 예상치인 2.6% 증가를 약간 상회했습니다. 이런 통계치를 바탕으로 분석했을 때 경제 전문가들은 당국이 인프라에 자금을 쏟아붓는 대신에 소비자를 겨냥한 지원책을 더 많이 내놓아야 하고 그것도 시급하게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 대해서 캐피탈 이코노믹스의 중국 경제 책임자인 줄리안 에반스 프리차드는 지난달 소비자 지출과 서비스 활동이 증가되었기 때문에 그나마 투자 및 산업 생산 둔화를 크게 상쇄할 수 있었다 그러면서 당국이 소비 확대를 위한 지원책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그래야만 추락하는 경제 상황에서 그나마 완만하게 그 기울기를 줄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그동안 당국이 이 소비자 지출 부양을 위한 정책이 필요하다고 강조를 했음에도 꿈쩍도 안 하고 인프라 확대에만 신경 쓰더니 뒤늦게 방향 전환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당국은 올해 특별채권 발행을 통해서 조달한 약 1,500위안, 그러니까 한 28조 5,690억 원을 소비재 보상 판매 프로그램에 보조금을 지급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CNN은 중국에서 미국의 발렌타인데이와 같은 칠석, 그러니까 칠시라고 그러죠.
음력 7월 7일에도 소비가 급락했다는 점에서 중국 경제 현실은 암울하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또한 싱가포르 국립대 리콴유 공공정책대학원의 알프레드 우 교수는 칠석에 소비했던 젊은 층이 지금은 구직난을 겪고 있다 그러면서 전체적인 심리가 매우 나쁘고 소비자들은 매우 보수적인 상황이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문제는 부동산입니다. 중국 당국이 아무리 소비 확대를 위해서 지원금을 쏟아붓는다 할지라도 이 부동산 문제가 근본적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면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로이터도 소비자 지출에 큰 부담을 주는 것은 지난 3년 동안 부동산 부문의 극심한 침체라 그러면서 중국 가계재산의 70%를 부동산에 보유하고 있고 전성기에는 경제의 4분의 1을 차지했던 부동산 부분에서 소비자들은 지갑을 굳게 닫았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15일 발표된 당국의 공식 통계에 따르면 중국의 신규 주택가격이 7월에 전년 동기 대비 4.9% 하락해서 6월에 4.5% 하락보다 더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이는 9년 만에 가장 빠른 속도로 하락한 것으로 2015년 6월 이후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만큼 낙폭이 컸다는 의미입니다. 이와 함께 1월에서 7월 신축 상업용 주택 매매 면적은 전년 동기 대비 18.6% 감소를 했고 1월에서 6월 감소폭은 19%에 달했습니다. 이는 당국의 지원 정책에도 불구하고 효과를 거두지도 못하고 신뢰 회복도 되지 않으면서 이 부동산 위기가 해결될 기미를 전혀 보이지 않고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여기 대해서 투자은행 ING그룹의 애널리스트들은 부동산 시장은 바닥을 확인하기 위해 더 많은 정책 지원을 계속 필요로 하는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중국 당국을 더욱 패닉에 빠지게 하는 것은 다른 산업 지표들 역시 너무나도 부정적이라는 점입니다. 국가통계에 의하면 중국의 7월 정유 생산량이 전년 동월 대비 6.1% 감소를 했고 철강 생산량도 두 달째 감소하면서 아시아 대국의 원자재 사용량에서도 수요 감소의 징후가 뚜렷해졌습니다. 또 농촌을 뺀 공장, 도로, 전력망, 부동산에 대한 자본투자 변화를 보여주는 올해 1월에서 7월 고정자산 투자도 작년 동기에 비해서 3.6% 증가하는 데 그쳐서 올해 첫 6개월간 3.9% 증가보다 둔화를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의 7월 신규 대출이 15년 만에 최저치를 기록했다는 점도 심각한 경제 상황을 그대로 웅변해 줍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수가 매우 약하고 전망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이 가계와 기업이 대출을 서두르지 않고 있기 때문이죠. 중국 인민은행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7월 중국 은행업계의 신규 위안화 대출은 2,600억 위안으로 6월에 2조 1,300억 위안에 비해서 거의 88% 급감해서 외부 예상보다 훨씬 낮았습니다. 애널리스트들은 이전에 중국의 7월 신규 대출이 4,500억 위안에 이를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이의 절반 수준밖에 미치지 못한 것입니다. 여기 대해서 자유아시아 방송 RFA는 7월은 일반적으로 신용 확장이 느린 달이지만 올해 감소폭은 예상보다 훨씬 컸고 이는 중국의 현재 경제 상황이 심각하다는 점을 부각시켰다 그러면서 대출의 급격한 감소는 신용수요의 약화를 반영할 뿐만 아니라 중국 경제에 대한 압박을 강조한다라고 짚었습니다. 그런데 이 애널리스트들의 보고서는 대출 급감이 단지 계절적 요인 때문만은 아니라고 지적을 합니다. 구체적인 대출 구조를 살펴보면 주택부문 대출, 그러니까 주로 모기지 대출은 6월에 5,709억 위안 증가한 데 비해서 7월에는 2,100억 위안 감소를 했고, 기업 대출은 6월 1조 6,300억 위안에서 1,300억 위안으로 급격하게 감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주 중국 인민은행이 발표한 은행가 조사 자료에 따르면 2분기 대출 수요가 크게 위축되는 등 전체 대출 수요 지수가 전분기 71.5%에서 55.1%로 하락해서 시장의 신용 수요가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수축 국면에 들어섰다 하는 의미입니다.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중국 경제 전문가들은 획기적인 대책 없이는 자칫 그야말로 심각한 상황을 맞이할 수도 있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 겁니다. 로이터에 따르면 전문가들이 가장 우려하는 것은 세계 생산 강국인 중국이 1990년대 일본과 비슷한 장기적인 경제 침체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런 위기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그야말로 과감한 개혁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캐피탈 이코노믹스도 보고서를 통해서 민간 신용 수요가 여전히 약한 상황에서 최근 중국 인민은행의 금리 인하만으로는 경기 회복을 촉진하기에는 역부족이라 그러면서 중국의 대출 우대 금리는 올해 20bp를 더 인하했지만 이는 신용 수요의 지속적인 회복을 촉발하기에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블룸버그는 이런 중국 경제 현실과 관련해서 15일 17조 달러 규모의 중국 경제에 대한 최근 스냅샷은 소비자와 기업이 점점 더 비관적으로 변하면서 전반적인 역동성이 상실되고 악화 조짐을 보이고 있다 그러면서 세계 2위 경제대국인 중국이 계속해서 제조업에 의존해 성장을 견인하고 있는 가운데 금리 인하를 비롯한 정부의 소비 및 투자 활성화 노력은 거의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스탠다드 차타드의 중화권 및 북아시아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딩 샹은 블룸버그에 중국 경제의 모멘텀이 둔화되었다 그러면서 아마도 중국 당국이 목표로 삼고 있는 올해 성장률 5%가 불가능하다는 것은 당국자들도 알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꼬집었습니다. 이와 함께 블룸버그 이코노믹스의 데이비드 쿠는 중국의 인프라 투자는 올해 내수를 견인하는 주요 동력 중 하나였는데 그 둔화는 경고 신호라 그러면서 이는 중국 경제의 수요 측면의 엔진도 조정되고 동력을 잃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현상이 경제의 다른 부분에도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블룸버그는 또 중국이 거의 20년 만에 처음으로 실물 경제에 대한 대출을 축소했다고 발표한 이후에 신뢰와 물가 하락의 장기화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다 그러면서 이로 인해서 중국이 1990년대 초 일본이 겪었던 수십 년간의 침체에 빠질지 아니면 가계와 기업이 부채 청산에 집중하고 경제 지출을 중단하면서 대차 대조표 불황이 반복될지에 대한 논쟁이 재점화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미주호 증권의 아시아 수석 중국 이코노미스트인 세리나 저우는 중국 정부의 최우선 과제는 보다 적극적인 조치를 통해서 이런 하락세를 조기에 차단하는 것이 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문제는 중국 당국에서 지금의 경제 위기를 헤쳐나갈 분명한 설계자나 선장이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백가쟁명에 따라 수시로 좌표도 움직이고 또한 비전문적인 당국자가 경제정책 전반에 깊이 개입하면서 중국 경제의 불확실성을 더욱 키우고 있다는 점도 문제입니다. 그래도 이런 상황에서 최선의 방법은 민간 경제 전문가들을 전면에 내세워서 전면적 개혁을 하도록 하면 되는데 이런 방식을 공산당이 결코 수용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에서 중국 경제에 대한 비관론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모두 다 자업자득입니다. 와이타임즈 국제정세 분석의 추부길입니다. 감사합니다.